포인트 맞추고 나오거든요. 아, 이거는
왼쪽 날카로운 타구 번즈 번즈 넘깁니다. 팽팽했던 균형을 깨는 앤디 번즈의 한방.
이제 어디로 들어가는지 느린 그림 한번 보시면 바깥쪽으로 휘어나가는 슬라이드에는 확실히 번즈가 좀 어려움을 겪고 있거든요.
예.
지금 슬라이더가 어느 쪽으로 공을 들어갔는지를 보시면 확 느낌이 오실 텐데요.
번즈 선수의 시즌 20호 홈런 터지면서 롯데자이언츠가 다시 리드를 잡았습니다.
지금 슬라이더 보세요.
왔다 왔다.